사울의 불순종. 야훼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야훼의 말씀을 들으소서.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니라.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과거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했던 죄에 대한 징계로서 아말렉을 공격하고 모든 소유를 남김없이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말렉의 진멸을 명령하신 이유는 우상에게 바쳐졌던 그들의 물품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속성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아각과 아말렉 백성의 소유물 중 가치가 없고 하찮은 것들은 진멸했지만 가장 좋은 것과 기름진 것들은 남기는 불순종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사울은 인본주의적 신앙으로 인해 불순종합니다. 인본주의적 신앙은 하나님보다 사람의 목소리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아담과 하와가 뱀의 꾀임에 빠져 죄를 지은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항상 성령으로 충만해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순종에 대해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불순종을 택할 경우 우리는 잠깐 그 불편한 상황을 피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께는 근심 덩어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며 우리의 순종으로 인해 마음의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친히 돌보실 것입니다.